오늘은 십이월 넷째 주일입니다. 다음 주일은 십이월 삼십일일, 올해의 마지막 송년주일이 되겠습니다. 올 한 해도 이제 서서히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올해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참 너 수고했다, 또 잘했다 칭찬 듣는 그런 한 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성탄 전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내일은 아기 예수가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 하루 전이고 오늘 주일이기 때문에 또 내일 예배가 있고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성탄절 아니고 십이월 이십사일 우리 주일, 십이월의 네 번째 맞이하는 주일이 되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즐겁게 우리 성탄 인사를 한번 나누실까요?
아멘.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성탄을 맞이하시는 우리 바울교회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탄절에는 정성이 담긴 선물로 서로 나눔으로써 한 해가 가기 전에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이처럼 우리 인류에게 가장 크고 좋은 선물을 성탄절에 보내주셨습니다. 어두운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성탄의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랬습니다. 아, 큰 기쁨의 좋은, 좋은 소식이란 뭐예요?
어, 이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신 것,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 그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고 큰 선물을 우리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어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어, 우리에게 구원을 선포하신 구원의 날, 곧 기쁨의 날입니다. 기쁜 날이에요. 성탄절은 기쁜 날.
아멘.
우리가 인사할 때 메리라 그러잖아요. 메리, 즐겁다, 기쁘다. 아, sad Christmas, 아, 슬픈 크리스마스, 블루 크리스마스, 이거 우울한 크리스마스, 그거 아니죠. 메리 크리스마스, 아주 즐거운 그러한 성탄절이 됩니다.
아멘.
우리가 금번 맞이하는 성탄절은 이런 의미를 마음에 되새기면서 뜻깊은 은혜가 넘치는 그런 성탄절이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바랍니다.
아멘.
교회마다 성탄절에는 성탄 축하 음악 예배를 드립니다. 왜 그럴까요? 뭐 연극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는데 왜 대부분 교회가 음악 예배를 드릴까? 성탄에 음악 예배를 드릴까? 그 이유를 성경에서 찾아보았습니다. 그날 우리 주님 탄생하신 밤 베들레헴 들녘의 밤이 기뻤지만 늦은 시간까지 양을 치고 있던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때 주의 사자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전해준 말이 있습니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섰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천사의 이 말이 끝나자마자 베들레헴 푸른 들녘에서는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시다시피 놀라지 마십시오. 홀연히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께 찬양하며 합창을 올려드렸습니다. 어떤 내용의 찬송이었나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러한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이 땅에는 평화를 찬양했습니다. 누가요? 누가 찬양했습니까? 천사들이요. 아, 천사 한 명만 복창을 해도 우리는 환월경에 빠질 것입니다. 그런데 수십, 수백, 아니 수천, 수만 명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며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이걸 생각할 때 우리가 참 놀랍죠.
저는 이 광경을 홀로 묵상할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려요. 온몸에 전율을 느낄 정도입니다. 떨리며 온몸에 전기가 통하는 듯이 황홀경에 빠져들 때가 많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의 성탄절이었습니다. 그 후 이천여 년이 흘러내려오면서 교회는 이때를 기억하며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 예배를 무슨 예배? 음악 예배로 드리는 거예요. 음악 예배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런 전통이 교회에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 바울교회도 첫 번째 성탄, 천군 천사들의 찬양을 생각하며 내일, 오늘 아니에요. 내일 이십오일 그동안 준비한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될 것입니다. 거기에 이 레파토리 거기를 보니까 고요한 찬양, 고요한 찬양, 그리고 아주 신바람이 나는 흥겨운 찬양도 들어있어요. 또 핸드벨 연주도 있습니다. 저는 핸드벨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소리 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 소리가 제대로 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연습도 많이 했는데 이 핸드벨 연주도 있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기 때문에 정성을 다해서 우리 모두가 다 기쁨으로 준비했습니다. 우리 정정수 사모님 지휘로 준비한 음악 예배가 하나님께는 영광, 이 땅에는 평화가 올 줄로 믿습니다.
네.
특히 우리 목사님들, 사모님들이 준비하신 찬양이 있어요. 그 가사를 영어로 또 준비를 하려네요. 그래서 칠십, 팔십 되시는 어른들이 눈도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혀가 굳어져서 한국말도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영어로 하라니까 난감하네요. 난감해. 아주 난감했어요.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지휘자의 지시에 따라서 모두가 다 열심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곡명은 성탄절에 즐겨 부르는 O Holy Night, O Holy Night. 어, 이 가사를 자세히 살펴보니까 짧지만은 은혜로워요. 은혜롭고 또 의미가 깊은 가사였습니다. 단 번역된 노래 가사들이 가사의 의미를 제대로 잘 전달하지 못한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우리 목사님들이 사모님들이 부르실 찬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그 가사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는 것이 의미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멘.
O Holy Night, 거룩한 밤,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별들이 brightly 반짝반짝.
밝게 빛나는 그러한 밤이에요. It is the night of our dear Savior's birth. 어, 저녁인데 어, 우리의 사랑하는 dear, 사랑하는 Savior's 구세주, 구세주의 탄생, birthday, birth, 탄생하는 그 밤에 Long lay the world. 여기서부터는 이 가사 내용을 보니까 둘로 딱 나눠져요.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신 후에와 또 오시기 전에 그 세상은 어떠한 그러한 모습이었는가. 하나는 어두운 밤과 같았고 하나는 밝은 낮이 비로소 왔다 하는 그 두 가지가 내용이 구별이 되어지던데, long, long은 좀 길게 해야 돼요. Long lay the world. 세상은 오랜 동안 어, 거기에 머물러 있었다. 어디에? In sin and error pining. Sin이라는 건 죄악이요. 죄악 가운데 오랜 기간 동안 머물러 있었다. 그리고 error pining. Error는 우리가 당구를 칠 때에 당구를 치면 옆으로 제대로 맞아야 되는데 딱 뛰어나면 에러 났다. 그래서 당구를 잘 모르는 사람인데 막 그럴 것 같아요. Error pining이란 것은 어, 이러한 열심, 열정. 이 열정이 제대로 된 열정을 가져야지 잘못된 열정을 가지면은 뜨뜻미지근한 것보다도 더 못한 거예요. Error pining. 그래서 여러 가지 빗나간 열정, 잘못된 열정, 물질로 권력욕 때문에 그렇게 세상은 그런 가운데 어둠 속에 머물러 있었다 하는 겁니다. Till 언제까지요? He appeared, 그가 우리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그 나타나셔서 and the soul felt its worth. Soul, 영혼이 영혼의 가치를 느끼게 되고, 그전엔 그냥 먹고 마시고 뭐 육적으로만 살았는데 이제 예수님 오시고 나서 영혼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다. 영혼을 비로소 알게 되었다. A thrill of hope, the weary world rejoice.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단어 두 개가 나오는데 hope하고 rejoice. Hope, 희망, 소망.
그러한 예수님 오신 후에 희망과 그리고 rejoice, 전혀 피곤하고 재미가 없는 weary 그러한 world, 그러한 세상에 기쁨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이 찾아왔다. For yonder breaks a new and glorious morn. For 그 이유는 yonder라는 거 이쪽이 아니라 저 멀리, 저 멀리서 a new, 새롭고 영광스러운 아침이 밝아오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탄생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거예요. For on your knees, oh hear the angels' voices. 자, 이제 잘 모르니까 더 이상 안 불러도 되고, 어, 당신, 음, 당신의 무릎을 꿇으시오. 그리고 oh hear, 들으세요. The angels, 천사들의, 한 명이 아니라 수많은 천사들, 천사들의 에, 이 voice, 목소리는 합창, 천사들의 합창을 들으시오. O night divine, divine, 거룩한 밤. O night when Christ was born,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밤. 자, 이런 찬양을 우리 목사님들 그리고 사모님들이 하실 때에 뭐 음악적으로 따지지 마세요. 뭐 발음이 어쨌다, 뭐 박자가 길었다, 짧았다 그러지 마시고, 응? 가사를 음미하시면서 은혜롭게 들으시면은 성탄의 기쁨이 두 배가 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꼭 그걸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탄을 하루 앞둔 주일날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의 말씀 찾으셨으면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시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아시는 대로 예수님보다도 칠백오십 년 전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장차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그가 눈으로 보는 듯이 아주 생생하게 하나도 틀림이 없이 그렇게 그의 탄생에 대해서, 고난받으심에 대해서, 죽으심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정확하게 예언했던 선지자가 이사야 선지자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그분이 장차 어떠한 삶을 사실 것인가에 대해서 그의 이름을 예언함으로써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았고, 그래서 한 아이가 낳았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한 아들이란 하나님의 아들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이게 잘 들어야 돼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잘 몰랐어요. 정사를 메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가, 무슨 말인가. 음, 그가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고 했는데 그 뜻이 무엇일까? 정사라는 뜻이 무엇일까? 찾아보니까 정사는 정치적인 일이에요. 또 치리하는 일이요. 다스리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소소한 일이 아니라 이 세상과 역사를 다스리게 되실 그런 주권이 우리 주님의 어깨에 매여 있다. 그런 분으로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우주와 역사를 다스릴 권세가 우리 주님께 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칠백 년 후에 태어나실 예수님의 이름이 누구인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직분과 관계된 이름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그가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본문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누구? 뭐라 그랬습니까? 기묘자라 그랬어요. 한번 따라서 하겠어요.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는 기묘자.
기묘자라.
아니, 기묘자가 뭔가? 이 첫 번째 이름이 기묘자입니다. 기이할 기자, 묘할 묘자입니다. 주님은 기이하고도 묘하신 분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영어 성경을 참고해 보면은 원더풀이라고 딱 떨어진 말을 표현합니다. 원더풀이에요. 이 기묘자라는 것이 원더풀이에요. 예수님은 참으로 원더풀하시고 기이하시고 묘하시고 신비로우신 분이십니다.
탄생도 그러하습니다. 성탄이 참 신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신 분이 누울 자리가 없어가지고 말구유에 탄생하신 것도 기묘한 일 아닙니까? 원더풀하고 신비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은 기묘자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의 이름은 모사라 했어요. 모사. 이 모사라는 단어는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인데 사용되더라도 좋은 의미로 사용하지 않아요. 나쁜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저 사람 모사야. 아니, 저 사람은 모사꾼이야. 좋은 말입니까? 나쁜 말입니까? 나쁜 말이에요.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모사꾼은 어, 이 장꾀를 부리면서 어떻게든지 그 일을 성사시켜가지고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 그런 장꾀 부리는 사람을 모사꾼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과연 그런 모사꾼이었을까? 결코 그렇지 않죠. 가룟 유다처럼 그러하지를 않습니다. 그런 사람이지 아니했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그러한 삶을 일 분 일 초도 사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왜 그렇게 번역을 했을까? 잘못된 이유가 있다면 뭘까? 성경을 우리말로 번역할 때에 번역자가 적절한 단어를 찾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모사라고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근데 영어 성경에 보면 카운셀러라고 그랬어요. 모사가 카운셀러예요. 자, 상담자, 카운셀러, 상담자. 자, 우리 주님은 그 주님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진정한 상담자요, 최고의 조언자요, 멘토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고민을 우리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 내려놓으면 그 문제를 우리 주님은 상담해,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고, 그뿐만 아니라 그 고민을 친히 해결해 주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사요 카운셀러라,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우리 주님의 이름, 장차 태어날 아기 예수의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성부만 전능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성자 예수님도 우리 주님도 전능하신 분입니다. 주님은 성부보다 조금 부족한 열등하신 분이, 분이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잘못된 사고가 있어요.
아, 우리 성부 하나님보다도 성자 하나님은 조금 능력적인 면에서나 모든 면에서 좀 부족하고, 그리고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보다 조금 부족하고 이렇게 잘못 생각하는데 성삼위일체의 그 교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또 성령 하나님은 다 동일하신 거예요.
아멘.
동일하실 뿐만 아니라 능력도 같으세요.
아멘.
그리고 시기적으로도 다 같아요. 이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그 다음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고 초대교회 성령 바람이 불어가지고 그 다음에 성령이 태어난, 그렇게 생각한 것은 잘못된 거예요. 아, 동일하게 태초로부터, 태초부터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함께 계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뭘, 우리가, 아, 뭘 써, 아, 이 사람을, 어, 우리가, 어, 우리의 형상대로 만드십다, 만들자 할 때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어, 이, 여기 보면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그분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실 것이라 했습니다.
아멘.
낮은 데로 임하셔서 초라한 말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은 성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이요 전능하신 하나님. 이사야가 말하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제 끝으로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은 평강의 왕입니다. 그래서 주님 오신 그날 새벽에 천군 천사들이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고 노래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세상은 어떠합니까? 지금 이 시간도 전쟁의 어두운 그림자가 덮여 있습니다. 성탄절이니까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에 좀 휴전을 좀 하자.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도 총소리가 나고 포화 소리가 들려옵니다. 저 멀리.
휴전이 안 되는 성탄절에도 어, 하지를 못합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지금 이 시간도 계속되고 있는데 하루속히 그 전쟁이 끝나도록 휴전이라도 좀 하도록 우리가 힘써 기도해야 되겠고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종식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주신 평화, 참된 평화, 세상에 줄 수 없는 그런 평화가 예수를 믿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먼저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고 가정에, 교회와 또 이 땅 위의 강물처럼 흘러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닫겠습니다. 성탄절을 하루 앞둔 뜻깊은 오늘 주일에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강물처럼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흘러 넘쳐나기를 바라면서 찬송가 가사처럼 그런 평화가 우리 영혼에 흘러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흘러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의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일은 우리 주님이 오신 성탄절입니다. 죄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둠 속에서 헤매던 우리에게 생명의 빛, 영생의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평화를 잃어버린 우리 마음속에 평화를 심어 주옵소서. 하늘 위에서 내려주시는 평화가 강물처럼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의 인민족 위에 흘러 넘쳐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